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세상엔 너무나도 맛있는 게 많죠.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 제 꿈이 있다면 전 세계를 두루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들을 다 한번 먹어보는 게 제 꿈이에요. 지금은 아이들이 너무 어리기 때문에 못하고 좀 더 크면 그 꿈을 한번 꼭 이뤄보고 싶습니다. 자, 맛있는 음식들 중에서도 중국 음식도 좋아하고 동남아 음식 다 좋아하는데 이 베트남 음식, 동남아 음식이 굉장히 많이 친숙해졌죠. 우선 쌀국수. 자, 쌀국수 뜨겁게 먹는 쌀국수 맛있는데 또 차갑게 미지근하게 또 육수에 말아서 먹는 고기와 함께 먹는 분짜라는 음식이 있습니다. 분짜라는 음식 누구나 좋아하실 그런 맛이에요. 오늘 베트남 고기 쌀국수, 자, 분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분짜의 핵심은 바로 고기, 직화에 굽는 고기예요. 숯불에다 구워서 육수하고 이 분이죠. 쌀국수, 분이라고 한 쌀국수를 같이 말아서 먹는 건데 우리가 집에서 직화로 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직화 향을 한번 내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런데 고기는 고기 경단을 다져서 하셔도 되고 우리 떡갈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런데 불고기거리로 얇게 저민 불고기거리 한 300g 정도 준비를 했고요. 2인분 분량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고기에 그 피쉬소스 액젓으로 간을 해도 맛이 괜찮습니다. 액젓을 많이는 하지 마시고 하나, 아이고, 둘, 그리고 자, 굴소스 하나, 굴소스 한 술 뜨고 달콤하게 설탕 반술 정도 이렇게 해서, 자, 그리고 마늘, 고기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요. 마늘 반술 정도 하시고 후추 뿌려서 자, 미리 양념을 해 놓겠습니다. 조물조물해서. 갈비 양념하고도 비슷하죠. 비슷한데 액젓이 들어갔어요. 근데 이 액젓 맛이 구우면 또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놓고요. 고기 준비 다 됐으니까 이제 소스 해봐야죠. 자, 소스는 말아서 먹는 바로 그 액젓 소스인데요. 2인분 분량으로, 볼이 좀 작네. <laughs> 물 2컵 하고요. 여기에 자, 피쉬소스 하나, 1인분에 자, 3숟가락 정도 하고, 그리고 자, 달콤해야 되거든요. 설탕 하나, 둘, 자, 3숟가락. 물은 좀 미지근한 물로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이 설탕이 녹습니다. 설탕을 녹을 수 있도록. 그리고 여기에 라임이나 레몬즙을 하면 좋은데 우리 또 그런 거 좀 없죠. <laughs> 그러니까 자, 식초. 자, 식초 하나, 아이고, 둘, 자, 3숟가락 해서 살살 녹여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새콤하고 짭짜름하고 맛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채소, 같이 먹을 수 있는 채소들은 그냥 갖은 채소 하시면 됩니다. 허브나 뭐 박하잎이나 이런 거 하시면 좋은데 레몬그라스 그런 게 없으시면 저는 깻잎 참 좋아요. 깻잎이 향도 좋고 외국인들도 좋아하고, 자, 코리안 허브죠. 깻잎도 넣고, 자, 치커리도 좀 잘라서 넣고, 자, 국수랑 같이 말아서 먹는 거죠. 그리고 상추도 툭툭 잘라서 자, 이렇게 놓고, 자, 양파도 조금만. 생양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 정도로 채소를 준비했고, 그리고 자, 이 소스에 자, 넣어서 먹으면 좋은 청양고추, 자, 씨를 좀 털어서 버려주시고, 씨 싫으신 분은 저는 씨까지 다 같이 합니다. 그래서 자, 이 매콤함이 더해지면 굉장히 맛있죠. 자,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. 고기는 직화로 한 게 가장 맛있다고 그랬는데 불맛을 어떻게 내야 될까 고민인데요. 우선 기름을 조금 하고, 파기름을 조금만 해보겠습니다. 파 조금만 해서, 자, 우선 넣고 불을 좀 세게 좀 올려주세요. 기름은 너무 많지 않게, 기름이 너무 많으면 자, 기름만 줄줄 흐르고요. 자, 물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원래는 직화에서 해서 기름이 안 나오게 해서 볶아야 돼요. 국물에 넣어야 되니까. 그런데 지금 직화가 쉽지가 않죠. 불 확 올려주시고 세게 이 상태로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고기를 센 불에 볶아주시고, 고기 볶아지는 동안에 쌀국수는 원래 1mm짜리 있어요. 가장 가는 거 있어요. 그거 쓰시면 좋은데 우리가 있는 걸로 쓰다 보니까 조금 넓은 걸 썼어요. 상관없는데 미지근한 물에 20분 내지 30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씹으면 먹기는 좀 딱딱해요. 이 정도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다가 넣어서 1분이나 30초 정도 넣었다 빼가지고 잠깐 데쳐서 찬물에 씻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센 불로 계속 익혀주세요.
자, 고기 다 익었어요. 다 익었는데 지금 먹어도 되는데 제가 직화에다 구워야 맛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자, 불맛을 한번 내보겠습니다. 자, 토치 있고요. 술이에요. 술 넣고 토치를 한번 불을 탁 일으키는데 토치 쓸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 잡지 마시고 여기 잡으셔야 돼요. 계속 장시간 쓰게 되면 뜨거워지는데 몰라요. 그러니까 여기 대면 큰일 납니다. 자, 술을 조금 넣고, 자, 그래서 아유, 자, 불맛이 확실히 날 겁니다. 이제 이 정도 했으면 꺼주시고, 다 익었어요. 그리고 고기를, 자, 기름을 좀 빼주셔도 좋고, 국물에 들어가면 기름 둥둥 뜨면 별로니까요. 자, 면 바로 삶아 갖고 오겠습니다. 자, 삶아서 물을 빼놓은 면을 수북하게 담아서 계속 보충하면서 먹는 맛이에요. 이렇게 먹다 보면 엄청 많은 양을 먹게 되는데, 그런데 이상하게 쌀국수는 속이 편하더라고요. 속이 안 불편해요. 많이 먹어도 희한하죠? 자, 그냥 하얘니까 위에다가 자, 그냥 뿌려주시고, 자, 다 됐는데 이제 육수, 그릇이 별로 없어서, 자, 육수를 2인분이라고 했는데 조금 색깔이 옅네요. 간은 좀 더 해서 드셔도 돼요. 소금을 넣든지 아니면 피쉬소스를 좀 더 넣든지, 피쉬소스 3숟가락씩 넣는데 조금만 더 넣어 볼게요. 자, 넣고 국물 맛은 달콤하고 짭짤하고 새콤하고 식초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. 그리고 여기서 자, 이 청양고추, 매운 고추, 태국 고추 쓰는데 없으니까 그냥 청양고추 넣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늘, 다진 마늘 딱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하면 분짜 완성이 다 됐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동남아 요리, 베트남 요리 굉장히 좋아해요. <laughs> 신났네. 아, 불향이 납니다.
불질을 좀 했거든요. 불질을. <laughs> 토치 쓰실 때 쓰는 게 어렵진 않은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고기 넣고, 고기 하시기 힘드시다 그러면 그냥 시중에서 떡갈비 있잖아요. 냉동 떡갈비 사다가 구워서 하셔도 똑같습니다. 똑같다기보다는 비슷하고 맛있어요. 떡갈비 쓰시고요. 떡갈비만 하셔도 할 일이 없어요. 채소 자르고 요것만 삶아가지고 소스만 만들어서 하시면 정말 집에서도 맛있는 분짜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우, 맛있네요. 계속 들어갈 것 같은데. 국수도 그렇고 밥 말아 먹는 것도 그렇고 먹다 보면 양을 오버하는 것 같아요. 술술 잘 들어가죠. 후룩후룩 국물에 말아 먹는 게 고소하고 매콤하고 부드럽고, 그리고 피쉬소스 향도 나고 새콤한 맛도 있고 모든 게 다 갖춰졌습니다. 보통 많이 알고 계시는 뜨거운 쌀국수가 아니라 미지근하거나 시원한 국물에 말아먹는 분짜, 집에서 꼭 해서 드셔보세요. 굉장히 간단하고 맛있습니다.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